와, 이거 어떻게 안 기울이냐? 오. 오.
야! 다리를 이렇게 벌리는 동작을 할 건데요.
네.
예, 이게 우리가 공 차는 게 아니거든요.
네.
얘는 버티고 얘들은 천천히 이렇게 할 거예요. 운동은 되게 천천히 하는 게 좋아요.
네.
천천히 하나, 이렇게 둘, 그렇죠? 천천히 셋. 이것도 마찬가지로 몸이 최대한 기울면 안 돼요. 넷,
와.
다섯, 살살, 여섯, 일곱, 여덟, 네, 아홉,
와. 우와.
열,
아.
다섯, 여섯,
아.
일곱. 몸 기우시면 안 돼요. 제가 물건 살짝 놓고 한 발 정도만 옆에 놔두시면 되고요. 아까 우선 없이 할 때 자꾸 이렇게 틀렸잖아요.
네. 네.
틀리면 실질적으로 우리가 이거는 몸만 틀어도 다리는 벌어지기 훨씬 쉬워요.
아.
이렇게 하면.
네.
그죠? 그러면 정확한 운동이 안 되겠죠. 몸은 그대로 이 발을 이렇게 있는 상태에서 천천히 이 발로 해서 하나, 네, 천천히 둘, 셋.
아.
만약에 얘가 없다고 생각해 보세요. 어떻게 하고 있을까요? 전부 다? 자, 백방.
대충. 방.
네, 이렇게 하는 경우도 있고요.
<laughs> 네. 네.
또 허리에 살짝 손을 올리는 게 더 좋아요. 이 골반에서 얘가 위로 쳐올리면 안 돼요. 저희는 이게 고관절을 벌리는 동작만 할 거라서 천천히 가시면 되는데, 어떤 분들은 이렇게 하는 분도 있고요.
어. 음.
좀 과장을 하자면 이렇게 하는 분이 있기 때문에 네, 허리에 살짝 손을 대고 여기서 천천히 하나, 둘.
네. 아.
네. 더 좋은 건 운동을 천천히 하면 좋다 했잖아요. 자, 벌렸어요.
네. 네.
자, 올 때 천천히 오면 좋아요. 근데 어떤 사람은 갔다가 힘을 빼면
음. 음.
이렇게 되는 사람도 있겠죠.
네.
네. 근육에서는 우리 가는데 이 근육이 짧아지면서 수축하고 오면서 늘어나면서 수축하거든요.
네.
그럼 저희가 이거 운동하면서 그 운동을 두 개를 다 하고 있는 거예요.
음.
네. 근데 굳이 막 이렇게 할 이유가 없잖아요.
네.
들었다 뺐다 들었다 뺐다 이게 아니고 천천히 들었다 천천히 내렸다 천천히 들었다 천천히 내렸다 하면 근육이 훨씬 더 운동이 되고 더 좋아요.
음. 네.
네.
쉬운 거 같죠? 어렵습니다, 여러분.
네.
해보세요. 와. 반대발.
좋아요. 반대발.
와.
네. 한 발 정도만 가시면 돼요. 발보폭을 한 발 정도만 이걸 놔두시면 돼요.
와, 이거 어떻게 안 기울이냐? 오. 오.
야! 소중히 다뤄주세요.
뒤꿈치 다이네요, 뒤꿈치.
네. 뒤꿈치 아니면 발 옆면을 닿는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천천히.
오, 왼발보다 더 나은 것 같은데. 오! 와, 진짜 어렵다.
천천히. 자, 이러다 오늘 멀리 가보겠다.
아, 오,
이게 자기가 못하는 거일수록 조금 빨리 하려고 하거든요.
음.
뭐 쉽게 생각해서 대상작용이라고 뭐 다른 표현도 막 쓰긴 하는데, 못하니까 다른 거 좀 막 갖다 쓸어 쓰고 약간 좀 잽실하게 하는 거예요.
아, 네. 빨리.
예. 제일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아,
예.
네.
새끼발가락에 닿으면 발이 이렇게 돌아갔다는 의미이기 때문에 최대한 발 가쪽이 닿을 수 있게.
와, 몸이 또 간다.
네.
아,
이런 잘 흔들리는 걸 주면 아무래도 사람들이 야, 이거 좀만 차면 넘어지니까, 예, 그런 의식을 하면서 하기 때문에 훨씬 이런 게 좋아요.
아, 와. 제 몸이 얼마나 엉망인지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 진짜. 와.
자, 이런 게 잘 안 되기 때문에 이 엉덩이 근육이 약하고, 그렇게 되면 우리가 무릎이 안으로 들어갈 수 있고, 그러면 장경인대라든가 발목 염좌의 발생도가 되게 높을 수밖에 없는 겁니다.
네. 음. 네. 여기가 지금 강화되는 거 이걸 하면 이쪽 엉덩이 부분.
그쵸? 두 가지 장점이 있어요. 지금 30개 정도를 하시라고 했어요.
네.
30개 정도를 하시라는 이유가, 하다 보면 나중에 얘가 아파요. 예.
아,
얘는 밴드에 저항해서 짧아졌다 늘어났다 운동을 하지만 얘는 계속 버티고 있어야 돼요.
네.
존버. 예.
음.
버티고 있다 보면 한 30개 정도 하잖아요. 한 20개 넘으면 얘가 막 쥐가 날 것 같아요.
네. 네.
예. 얘는 줄어들었다 늘어났다 줄어들었다 늘어났다 하면서 근육이 수축, 이완, 수축, 이완을 하고 있지만 얘는 그냥 존버하고 있는 거예요.
네. 이완. 네.
그냥 버티고 있는 거예요. 이 상태에서. 그러다 보면 나중에 한 30개 정도를 하면 여기가 20개부터 막 빠근하게 아픈 느낌이 막 들어요.
아프지. 네.
네, 그래서 이거는 두 개 다 할 수 있기 때문에 되게 좋은 운동.
음.
네, 저도 장경인대 아픈 분들이나 무릎 아픈 사람들한테 되게 많이 시키는 운동이에요. 무릎.
장경인대.
네.